안녕하세요, 석수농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팔일입니다. 지금 이제 거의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돼요. 오후고요. 이제 아직도 뜨거워요. 햇살이 아직도 뜨거워서 이제 저는 어제부터 측면을 안 닫아요. 어제부터 이제 전밭 다 측면을 열어놓고 이제 위에는 그냥 아직 이슬도 내리고 하니까 이제 물기 때문에 그냥 위에는 닫아주고 있고요. 이제 시간 지나서 더 열대야까지 오면 이제 위에는 안 닫죠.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제부터 측면 완전 개방했고요. 음, 너무 뜨겁습니다. 오늘 어제 일 끝나고서 방제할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는 이제 오후 방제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요. 이제 더 늦게 하면 되겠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아침에, 아침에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오후에 있던 방제는 내일 아침으로 미루고 이제 아침마다 방제하는 걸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침에 하는, 이제 만약에 날씨만 괜찮다고 하면, 온도나 이런 것만 괜찮다고 하면 그냥 하루 끝날 때 이제 늦게 방제하고 끝내, 일 끝내고 그런 게 좋았는데, 좋은데 이제 어쨌든 온도가 요 시기가 되면 아침 방제로 바꿔요. 이제 너무 고온일 때 하면 괜히 약해 받을 수도 있고 잎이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아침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희 이제 두 번째 밭이에요. 두 번째 밭, 제 지금 노지 알 섞느라고 이제 물만 풀어 왔다가 뭐 크게 요새 못해서 잠깐 들렸는데, 이제 봉지 싸고 지금 삼 주가 넘었을 거예요. 이제 여기가 이월 이십일부터 불을 뗐죠. 그래서 한동안 주춤했어요. 여기도 한동안 주춤했는데 지금 이제 색 살짝 이제 연하기도 왔고 말랑해지면서, 말랑해진 건 한참 조금 됐죠. 이제 색이 나면서 이제 비대가 되고 있어요. 보시면 많이 컸어요. 이게 제가 표시해 놨던 거거든요. 저번에 이제 봉지 싸는 날 그날 찍은 건데 엄청 많이 컸어요. 그날 이제 저도 영상에 남겨놔서 다음에 비교해 보려고 이제 표시를 해놨었는데 많이 컸어요. 조금 무겁겠죠. 이것도 좀 많이 컸어요. 제가 요거 이틀 전인가 까봤었는데 그때보다도 조금 더 큰 느낌이 나요. 이게 색이 나면서 아직 색은 많이 지금 영, 화면으로는 안 보이는데 색이 조금 살짝 왔거든요. 그러면서 알이 많이 커요. 여기서도 비대가 많이 될 거예요. 음, 조금 크네요, 송이가.
어쨌든 잘 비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알이 안 커서 뭐 걱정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때가 돼야 이렇게 일단은 당연히 초기 수정할 때 그때 수정이 잘 돼야 초기 비대가 잘 돼야 후기 비대도 잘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그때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 차 수정할 때가. 그리고 그때 알이 많이 안 크면 후기에도 많이 크진 않아요. 뭐 뭐를 줘야 알이 크냐 물어보시지만 뭐를 줘서 알이 크면 진짜 제가 뭐 맨날 똑같은 말을 하는 거지만 그럼 어느 집 알이 작을까 싶어요. 뭐를 줘서 뭐를 잘 먹여서 어쨌든 수정 시기에 저는 관리가 중요해요. 그때 수정 시기에 적절한 물이라든지 온도라든지 뭐 이런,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그 전에 쌓아놨던 저장 양분들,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복합적으로 다 합쳐져야 후기 비대까지도 완벽하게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기에 많이 비대 안 되면 확실히 후기에는 조금 아무래도 진짜 뭐를 줘도 뭐 후기에도 만약에 초기 비대가 잘 되면 후기에도 크게 많이 신경 안 써도 꾸준하게 물 관리만 충분히 잘 해주셔도 비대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연생이, 나무 연생이 얼마 안 됐는데 조기 가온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이미 수세가 많이 딸려요. 그러면 초기, 초세부터 너무 약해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꼭 성목이 되고부터 해야 돈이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이게 이, 삼 년 차인데 나무가 돈을 따라가서 빨리 불을 떼서 나는 빨리 뽑고 싶다, 빨리 포도를 뽑아서 비싼 가격에 팔, 팔아야 되겠다, 그렇게 돈을 따라가면 결국에는 돈은 자꾸자꾸 도망을 갑니다. 오히려 그냥 천천히, 그냥 천천히 하게 되면 나무 수세도 좋아지고 포도 품위도 좋아지고 포도가 알아서 잘 크고 결국에는 좋은 품위가 나오고 좋은 당도가 나오면 저절로 그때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금액을 받고 오히려 돈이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너무 교과서적인 말이지만 저도 많이 되게 농사 져보면서 확실히 맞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노지 하루 종일 알 쏙 갔는데 아우 손목이 너무 아프긴 한데 또 이렇게 포도가 잘 크고 있는 거 보니까 어쨌든 보람이 됩니다. 이제 첫 번째 하우스는 이제 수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아시는 분, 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매매가 돼서 수출 나가려고 지금 다 당도계 다 재가면서 따시더라고요. 아, 그런 거 보니까 확실히 그냥 음, 잘 어쨌든 매매했구나, 좋은 상인한테 매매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얼마 전에 이제 타 지역에서 십삼 브릭스가 되는 포도를 서울의 청과에 올려서 구천 원 받았다는 소식을 저도 접했어요. 그런 거 보면 아직 참 문제가 많구나, 문제가 그런 건 빨리 개선이 돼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저희 거 다 당도 체크해 가면서 골라서 따는 거 보니까 아, 그래도 업자라고 해서, 상인이라고 해서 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그런 분들 때문에 어쨌든 저희 포도가 수출을 나가도 좀 더 어느 정도 품위가, 품위랑 당도랑 다 챙겨서 나가는 부분이니까, 어쨌든 샤인은 앞으로도 이렇게 품위만 잘 만들면 또 당도까지 잘 챙겨주면 꾸준히 어느 정도 수익은 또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재배 뭐 기술이나 노하우 같은 경우는 뭐 너무 어렵고 막 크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들 그냥 기본적으로 딱 에프엠대로 해줘야 될 거 해주고, 물관리, 물관리가 제일 어려운 부분도 있죠. 이제 그거는 뭐 저도 완전 모래땅이라서 이제 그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한테 제가 멤버십 해서 좀 알려드리는 부분도 있고, 자기 토양은 어쨌든 자기가 제일 잘 아는 부분이니까 물관리가 중요하고, 어쨌든 고품질 만들어내면 자, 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또 금전적으로도 매출, 매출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당장은 어려울 수 있어도 추후에 몇 년 후가 지나면 뭐 꾸준히 안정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보면 지금 뭐 얘는 좀 작네요. 안에 좀 작은데 거의 이제 봉지가 빵빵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역삼각형 이런 거 보시면 좀 얘도 거의 막 살이 많이 찌고 있어요. 이제 지금. 어? 이런 데도 보시면 포도 크는 건 뭐 저도 뭐 항상 아 포도알 언제 크지, 또 어쨌든 경액기 때는 걱정이 되지만 또 때가 되면 다 어느 정도는 커주는 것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또 비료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적절하게 물 관리만, 물 관리랑 잎 관리, 특히 잎 관리도 잘 하셔야 되죠. 이제 특히 요새 응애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 잘 해주시면 당도나 좋은 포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비료만 조금 적절하게 주시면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퇴근길에 잠깐 들려서 저도 포도 구경하면서 잠깐 인사를 드렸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